드디어 기다렸던 한국 증시의 상승 신호가 나왔습니다. 2025년 새로운 주도주로 로봇이 부각받고 있는 가운데 AI를 등에 업고 새롭게 달려갈 로봇의 다음 대장주는 누구인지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행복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부자티비 수빈쌤입니다. 제가 저번 주 주말에 독감에 완전 세게 걸려가지고 빨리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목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일단 빨리 병원 가서 수액 맞고, 그다음에 매일같이 따뜻한 차 마시면서 최대한 말을 아끼며 목을 관리를 하니까 이제야 좀 말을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됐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살짝 좀 코맹맹이 소리가 나오죠. 다음 주에는 좀 더 회복을 해서 제가 더 좋은 모습으로 영상을 통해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한국 증시의 상승 신호와 함께 AI를 등에 업고 달려갈 다음 로봇 대장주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 많이 춥습니다. 저 외에도 지금 한국에 독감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고, 그래서 감기약 구하기도 힘들고 병원에도 사람들이 정말 많이 진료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무엇보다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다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한국 증시의 상승 신호가 무엇이느냐라고 봤을 때 저는 여러분들 주식 투자를 너무 여러분들께서 어렵지 않게, 그리고 좀 더 주식의 본질에 집중하면서 쉽고 효율적으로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시장의 방향성을 가장 첫 번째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고 있죠. 그래서 시장의 방향성, 즉 이제 추세를 보는 건데요. 한국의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 작년에도 상반기에 이와 같은 상승 장세가 펼쳐졌고, 그 다음에 하반기에는 단기적인 하락 추세가 이어지면서 사실상 상반기에는 시장이 좋았고 하반기에는 안 좋았고, 자, 재작년에도 보면은 상반기에 이와 같이 상승장이 펼쳐졌다가 하반기에는 이와 같이 시장이 다시금 좀 꼬꾸라지는, 거의 2년 연속 시장이 상반기에는 상승, 하반기에는 하락, 상반기에 상승, 하반기에 하락을 보여줬었는데, 제가 올해에도 2025년에도 그러하지 않을까 하면서 특히나 이번 상승기는 이제 4년 만에 찾아온 금리 인하기에 있어서의 상승장이기 때문에 더 좋은 기회가 나올 것 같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작년부터 계속 좀 말씀드렸던 바가 있었는데요. 자, 이 추세 관점으로 봤을 때 최근까지 어때요? 작년 7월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오던 이러한 하락 추세가 드디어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돌파가 됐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추세는 이렇게 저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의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었던 상황 속에 결국 단기적인 시장이 언제쯤 다시 상방으로 전환될 건지 여부가 되게 중요했었는데요. 지금 단기, 장기 추세의 그 변곡점, 즉 방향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지점에서 위로 상방을 열어줬다라는 것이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봉 기준으로 살펴본 바로서는 이번 주 종가 기준으로 2500포인트를 뚫고 안착한 흐름이 나와줬기 때문에 제가 작년 하반기 계속 기다리면서 지켜봤던 흐름이 이제 드디어 나와줬다. 그래서 올 한 해 또 상반기에 특히나 시장이 점진적으로 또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을 기대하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이 상방을 열어준다면 거기에서 더 중요한 건 이 시장의 상승을 누가 주도할 것인가, 즉 시장이 상승하는 구간에서 어떤 주식이 시장보다 더 강한 상승을 만들어 줄 것인가, 우리는 이제 주도주를 찾아야 되겠죠. 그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 이번 1월 들어서 어떠한 또 특징이 하나가 있냐면, 기사를 보시게 되면 최하위 K증시의 반전이라고 하면서 올해 전 세계 수익률 1등이었다고 합니다. 작년에는 글로벌 증시가 아무리 좋았어도 한국 증시는 좋지 않은 현상을 보여줬었는데요. 이제 올해 들어서 미 증시, 일본 증시, 인도, 중국, 유로 등등등 글로벌 증시랑 비교를 해봐도 코스닥, 코스피가 훨씬 더 좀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 증시의 강세 배경으로는 각종 악재의 완화와 함께 저평가 매력 등이 꼽힌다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작년 하반기 때 계속해서 공부했던 분야였죠. 한국 증시가 이렇게까지 쌀 게 아닌데 너무나 싸다. 지금은 과거 IMF 외환위기, 금융위기 이때 정도 수준으로 너무나 싼데 실제로 우리나라가 그만큼 경제가 대공황으로 빠졌느냐? 그건 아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제 국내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이 정치적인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투심이 얼어붙고 한국 주식을 팔고 떠난다라는 심리가 워낙 강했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너무 한국이 적정 가치보다 싸져 있으니 지금 트럼프도 취임을 앞두고 있겠다. 한국의 정치적인 불확실성도 점진적으로 해소되고 있겠다. 외국인 투자자들을 비롯해서 지금 한국 증시의 저평가 매력을 보며 저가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번 달에도 시장의 본질을 점검하면서 정말 한국 증시를 떠날 게 맞냐, 그건 아니다 라는 부분들을 계속해서 점검했다시피 우리 여러분들께서 그래도 한국 주식을 아예 다 팔지 않고 좀 지키고 어느 정도는 오히려 저가 매수에 투자해놨다면은 올해에는 웬걸 글로벌 주식보다 훨씬 더 강한 모습을 한국 주식에서 좀 얻어내면서 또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흐름이 그냥 하루 이틀 만에 끝날 흐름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전히 한국 증시는 저평가 매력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추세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한국 증시가 드디어 약 6개월간의 하락을 끝내고 상승으로 전환됐기 때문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 상승장을 누가 주도하고 있느냐, 어떤 주식이 가장 강한 힘을 보여주고 있느냐, 이 부분을 우리는 다시 한번 또다시 공부를 해봐야겠는데, 여러분들 어떤 주식이 가장 강한가요? 올해 들어와서 사실상 강한 주식이라고 하면은 로봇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자, 벌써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지금 이번 달 기준으로 봤을 때 고점 기준으로 50% 넘는 상승 흐름, 자, 이번 주 종가 기준으로도 이미 40% 이상의 흐름을 상승 흐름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유일로보틱스 20% 이상, 그 다음에 로보티즈도 30% 이상, 로보스타도 25% 이상, 두산로보틱스도 20% 이상, 이러한 로봇주들의 흐름이 전반적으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부분은 제가 직전 유튜브 영상에서도 좀 다뤄드렸는데요. 이제 AI 다음 새로운 주도주 올해는 무조건 로봇입니다 라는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해당 영상 못 보신 분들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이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제 오랜 기간 또 그렸던 꿈이자 저의 목표였던 우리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경제 멘토가 돼서 그들에게 실제 방문을 해가지고 기부도 하고, 그 다음에 저의 또 그동안 공부하고 쌓은 노하우들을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강의하고 올 수 있었던 시간을 여기 영상으로 또 올려드렸는데 참 마음 따뜻해졌고, 앞으로도 우리 자립준비 청년들이 사실 또 대한민국 미래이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여러모로 친한 형이자 또 경제 멘토로 계속 좀 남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덕분이니까 여러분들께 다시금 감사 인사 전해드리겠고요. 이 영상도 이제 보시면 마음이 좀 따뜻해지실 것 같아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로봇이 왜 강한가 라고 봤을 때 결국 이 돈의 흐름 관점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이 다수의 기업들이 로봇에 관심을 갖고 본격적인 투자를 하는 그게 가장 큰 이유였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기존의 지분 투자를 해놨었는데 이번에는 최대 주주까지 올라갈 정도로 지분을 더 확대했다. 이런 흐름을 국내 대기업들 뿐만 아니라 해외 아마존, 메타, 그 다음에 뭐 팔란티어, 그 외에 뭐 구글, 테슬라, 오픈 AI 같은 회사 또 기업가들이 로봇 투자를 확대한다라는 얘기를 또 해줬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본격적으로 AI에 이어서 로봇으로 돈이 쫙 몰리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특히나 빅테크 기업들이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엔비디아, 뭐 테슬라 이와 같은 기업들 다 휴머노이드 로봇에 집중하고 있었죠. 근데 휴머노이드 로봇이란 제가 쉽게 말해서 인간의 모습을 한 로봇의 껍데기, 그리고 인간의 뇌 구조의 역할을 하는 로봇의 소프트웨어를 갖춘 사실상 현 시대에 있어서 가장 이 기술이 다 집약되어 있는 기술 집약체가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실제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로봇의 껍데기, 하드웨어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소프트웨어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 소프트웨어가 없는 경우에는 사실상 지금으로서도 이미 로봇이 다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산업용 로봇, 협동 로봇, 물류 로봇 이런 것들이 다 이미 로봇의 껍데기가 만들어져서 정형화된 업무라고 하죠. 단순 반복 작업, 어떤 물체를 여기에서 여기로 옮긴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나 뭐 계속 용접을 하거나 이런 일을 하는 로봇은 이미 많거든요. 근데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 궁극적으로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연속적이지 않은 것, 불연속적이고 정형화되지 않은 것, 그리고 환경과 동작의 복잡도가 크게 증가하는 것. 쉽게 말해서 정말 사람처럼 일을 하는 거예요. 사람처럼 어떤 사물을 보고 사람처럼 스스로 판단하며 실제 몸을 움직여 일을 하는 거죠. 이게 궁극적으로 로봇이 꿈꾸는 지향점이자 그걸 가능케 하는 로봇을 우리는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왜 갑자기 기업들이 국내 삼성, SK, LG, 현대차 그룹 너나 할 것 없이 다, 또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너나 할 것 없이 다 AI에 이어서 휴머노이드 로봇에 투자를 한다고 할까요? 제 생각은 이러합니다. AI 기술이 너무나 빠르게 비약적으로 발전해서 이제는 로봇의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도 쓸만해졌기 때문이라고 봐요. 오죽하면 일론 머스크는 이런 얘기까지 했거든요. 앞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인간보다도 많아질 것이라고요. 굉장히 어메이징한 세상 아니겠습니까? 사람보다 로봇이 더 많아진다? 이게 투자자로서는 굉장히 쇼킹한 사실입니다. 감히 그 로봇의 시장성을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사람들은 계속 꿈을 꾸고 꿈을 꾸는 만큼 주가는 계속 더 올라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PER이 단순히 10을 받는 게 아니라 20, 30 그 이상도 받을 수가 있는 게 이 로봇 시장이라고 보는 겁니다. 왜? 단순히 우리가 뭐 스마트폰이나 뭐 자동차 이런 시장이라고 놓고 봤을 때 아무리 많아도 한 사람당 하나 정도 가지고 있을 만큼의 시장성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로봇은 이미 인간을 대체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간보다도 많아질 그 로봇이 과연 얼마나 더 많이 생산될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 타겟하는 시장성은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사실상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는 이때에 더더욱 집중하면서 공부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지금 로봇의 하드웨어 껍데기를 만드는 비용이 굉장히 빠르게 저렴해지고 있어요. 오죽하면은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때 하드웨어 비용이 2만 달러를 하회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뭐 만약에 우리나라 기준으로만 보더라도 한 달 동안 뭐 인건비를 주고 사람을 쓴다라고 봤을 때 뭐 한 200만 원 정도라고 쳐볼까요? 자, 200만 원을 1년 동안 쓴다. 그러면은 1년에 얼마죠? 한 2,400만 원 정도입니다. 자, 지금 로봇을 1년 동안 쓰는 비용이 사실상 사람을 1년 동안 쓰는 비용보다도 오히려 더 저렴해지는 상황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들 입장에서는 로봇을 안 쓸 이유가 없겠죠. 이게 성능이 사람을 대체할 만한 수준까지만 나오더라도, 그쵸? 무슨 말이에요? 로봇이 1인분을 하는 용도로만 돼도 기업 입장에서 로봇을 안 쓸 이유가 없어요. 그만큼 싸졌기 때문에. 이거는 점점 점점 더 싸질 겁니다. 반대로 로봇의 소프트웨어 기술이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성능은 더 좋아질 거고요. 단순 반복 일을 뛰어넘어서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로봇이 만들어지면서 그게 더 저렴해진다면 진짜 기업들이 안 쓸 이유가 없어진다라는 거죠. 그만큼 앞으로 로봇에 있어서는 이 소프트웨어가 점점 더 중요해질 거라고 봅니다. 왜? 이미 가격은 이 하드웨어는 사람을 대체할 정도로 많이 싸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앞으로 로봇의 경쟁력은 결국 그 성능이다. 단순 반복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껍데기가 아니라 정말 사람처럼 보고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그 능력일 것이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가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는 이미 제가 여러 차례 로봇 전시회와 기업 탐방을 가면서도 그 로봇 업계에서 현장에서 들었던 말이거든요. 하드웨어에 있어서의 경쟁력은 사실상 크지가 않다. 진입장벽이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가 않다. 중요한 건 소프트웨어다. 이번에 이제 오늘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ces 2025에서도 뭐 5G, AI, 뭐 메타버스, 로봇, 스마트홈, vehicle tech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을 얘기해줬지만 그 중에서도 좀 눈여겨볼 만한 게 AI와 로보틱스의 융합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생산성과 편의성을 향상시킬 것이 앞으로 주목해야 하는 기술의 쟁점이라는 것이죠. 즉 앞으로는 AI와 로봇을 융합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내에도 다양한 로봇 부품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저는 그 중에서도 사실 이러한 단순히 껍데기를 만드는 하드웨어보다도 오히려 이런 소프트웨어 쪽이 더 미래 가치가 크지 않나, 장기적인 투자를 하려면 이러한 소프트웨어 쪽으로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로는 로봇 관련 소프트웨어 업체들을 이렇게 한번 볼 수가 있겠는데요. 국내에서는 세계 유일하게 3대 소프트웨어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양산할 수 있는 기업인 씨메스라는 기업이 대표 소프트웨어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실제 로봇의 이제 껍데기를 만드는 업체에다가 자체 보유한 소프트웨어를 입혀서 로봇을 실제 공급하는 데까지 연결 짓는 그 중간다리, 길목의 역할을 하는 기술이다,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로봇 생태계의 유일한 지능형 로봇 솔루션 회사로서 사업적 파트너십 지위를 확보한 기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올해, 내년 특히나 실적 고성장을 전망하고 있고요. 지분을 잘 보시면 SK텔레콤의 이 대기업이 또 들어와 있고, 또 GS 리테일과 특히나 이 쿠팡 같은 또 물류 회사들이 들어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기업이 주로 하는 사업의 영역이 뭐냐면 크게 이제 물류 쪽과 제조 쪽인데, 물류 현장에는 기존의 물류 자동화 창고 내 이동과 같은 중간 단계에 국한되어 있고, 입출고와 라스트 마일 단계에서는 제품이 다양하고 비정형 작업이 많아서 자동화가 어려웠다라고 합니다. 즉 무슨 말이에요? 기존에는 이 물류 창고에 로봇이 들어가기가 좀 어려웠다라고 해요. 근데 이 씨메스가 만든 AI 로봇 기술이 적용된 솔루션으로 인해서 입출고 부분의 상업화를 완료했다고 하죠. 그래서 주요 고객이 누구예요? 쿠팡. 근데 아까 쿠팡이 지분 1%까지도 갖고 있죠. 그만큼 지금 쿠팡과의 관계성이 높은데, 쿠팡이라면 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물류기업이죠. 근데 이 쿠팡이 제공하고 있는 솔루션 하나가 뭐라고 하죠? 무려 7명에서 8명의 인력을 대체하는 효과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로봇 하나가 1인분만 해도 대단한 건데 7, 8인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면 안 쓸 이유가 있나요? 그러니까 쿠팡과 같은 고객을 잡을 수 있는 것이고 쿠팡과 같은 기업의 투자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조 쪽으로는 현재 이제 현대기아차의 생산 라인에 설치된 자동화 설비가 대부분 이제 정형 작업, 이제 단순 반복 작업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비중이 자동화 비중으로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고 해요. 근데 씨메스가 이 무겁고 위험한 비정형 공정을 수행하는 로봇 솔루션을 현기차에 납품하고 있대요. 얘도 뭐예요? 비정형 업무, 즉 단순 반복 일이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상황별로 해야 하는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그 로봇 솔루션을 어디에다가? 우리나라의 대표 자동차 기업인 현기차에다가 납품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글로벌 제조기업인 나이키, 이 나이키와는 2016년부터 단독으로 자동화 신발 생산 기술 개발을 진행 중으로 양산까지 2, 3년 소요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중요한 건 이게 양산이 만약에 성공하면은 다른 사업 부분을 크게 상회하는 매출 포텐셜의 효과를 발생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나이키와 개발하고 있는 공정은 수작업자 6명 정도를 대체할 수 있을 만한 수준의 고난이도 제품이래요. 자, 뭐예요? 아까 물류 쪽으로 이미 7, 8명분의 역할을 할 수 있을 만한 로봇 솔루션을 쿠팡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제조 쪽으로는 현기차에 이미 로봇 솔루션을 납품한 데 이어서 나이키와 또 새로운 공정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게 목표하는 게 다여섯 명의 인력을 대체할 만한 솔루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양산돼서 판매까지만 된다면 굉장히 큰 파급력을 또 제조 쪽에서 이뤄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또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는 또 제조 강국입니다. 우리나라 대부분의 제조업에 또 로봇이 많이 투입이 되고 있는데, 이 나이키와 개발해서 만든 이 로봇 솔루션이 검증이 된다면 우리나라 기업들의 제조 공장에도 들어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게 봤을 때 이익에 대한 성장 퍼포먼스가 굉장히 큰 잠재력이 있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씨메스는 크게 이제 물류, 그 다음에 자동차, 신발, 전자제품과 같은 제조 이런 쪽에 이제 로봇 솔루션을 납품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고객사가 되게 큽니다. 쿠팡, CJ, 롯데, 올리브영, 그 다음에 현기차, 만도, 보쉬, 현대모비스, 덴소, 그 다음에 LG, 나이키. 어때요? 와, 굉장히 대기업들에 납품하고 있는 이력이 계속 쌓이고 있다. 그래서 현장에서 검증된 기술 성숙도가 있고, 여기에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대기업과 협력하면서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 양산하고 있다. 그러면 앞으로의 성장성도 충분히 기대할 만하지 않겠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씨메스라는 기업이 이제 상장가보다 크게 떨어져 있는 국면에서 거의 뭐 반토막 이상 떨어져 있는 국면에서 바닥을 잡고 이제 점진적으로 상승 추세로 좀 올라가고 있는 국면인데, 이런 케이스에는 딱 상승 추세 보면서 기준을 잡고 매매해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물량이 나올 수 있는 overhang 이슈가 있는데, 이게 상장 초기에 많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overhang 이슈도 그렇게 크지가 않고, 시총도 지금 2,800억 정도 수준인데 PER로 따졌을 때는 이제 글로벌 소프트웨어 관련 기업들과 비교했을 때도 그렇게까지 막 고평가되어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장기적으로 좀 볼만한 기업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클로봇이라는 기업인데요. 여러분들 혹시 이거 아시나요? 이제 현대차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개인 스폿이라고 있어요. SPOT. 이 노란색 로봇 개를 일컫는 명칭인데, 이 로봇 개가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 당선된 이후로 자택에서 경호를 맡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누가 만든 거냐면 현대차 그룹이 인수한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로봇 회사가 만든 거예요. 근데 자, 클로봇이라는 기업은 어떤 기업이느냐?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세계적인 로봇 기업과 전략적으로 파트너를 맺고 있는 기업입니다. 아까 봤던 그 로봇 개 있죠? 스폿이라는 로봇 개에 AI, IoT 클라우드를 제공하면서 총판 역할을 수행하고 있어요. 즉, 자, 현대차가 인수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라고 하는 로봇 기업이 하드웨어 껍데기를 만든다면은 그 하드웨어에다가 소프트웨어를 입혀주는 게 클로봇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스턴 다이나믹스 외에도 글로벌, 뭐 캐나다, 미국, 스페인, 중국 같은 기업들의 하드웨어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로봇 소프트웨어 기업이 클로봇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기업은 특히나 실내 자율주행에 특화된 로봇 소프트웨어 기업이라서요. 이 하드웨어 업체 중에 대부분이 로봇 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지를 못하대요. 그러니까 껍데기만 만들 수 있을 뿐이지 이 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만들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 클로봇이 이거를 만들어서 그러한 하드웨어 로봇 기업들에 납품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로봇의 껍데기를 만드는 기업들이 대부분의 클로봇의 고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특히 자율주행 로봇은 물류 로봇에 되게 많이 쓰여집니다. 물류 로봇이라 함은 이제 물류 창고 같은 데 들어가는 이런 로봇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물건을 이렇게 담고 왔다 갔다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물건을 움직이는 역할을 하는 로봇인 거죠. 그래서 바퀴가 달리거나 다리가 달리거나 하는 건데, 이게 이제 똑같은 레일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계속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필요에 따라서 사람을 피해 가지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왔다 갔다 그때그때마다 자율적으로 이동하게끔 만드는 그 소프트웨어, 그 기술력을 클로봇이 갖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클로봇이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상장가 대비했을 때 거의 반토막 났다가 다시 이렇게 가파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이렇게 단기간 가파른 상승을 보여줬다 한들 아직까지는 상장가보다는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좀 상승 추세를 잡아놓으면서 대응을 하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매출액 규모 대비 시총 규모를 따져봤을 때 다른 또 로봇 회사들이랑 비교했을 때 또 그렇게 비싼 감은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 친구도 좀 장기적으로 볼만한 친구이면서도 중요한 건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전략적 파트너라는 게 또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겠다. 그 외에 지금 이제 방산 관련해서 또 로봇이 많이 앞으로 쓰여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특히나 트럼프, 일론 머스크 시대에 따라서. 왜냐하면 그 둘이 추구하고자 하는 게 무기 체계를 자동화로 만든다. 그래서 막 드론도 부각받고 결국에는 이 로봇을 활용한 무기 체계 이런 게 앞으로 부각받을 수 있겠는데, 그런 걸 또 본다면 장기적으로 실제 이제 군사용 로봇을 만들 수 있는 업체들도 한 번쯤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육해공을 다 만들 수 있는 게 대표적으로 LIG 넥스원이더라고요. 그래서 LIG 넥스원이 이제 방산 관련한 모멘텀에 이어서 로봇과 관련된 모멘텀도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실제로 하늘은 드론, 땅은 로봇개와 같은 혁신 무인 무기 체계 사업을 지금 착수하고 있는 게 LIG 넥스원이거든요. 그리고 LIG 넥스원이 미국의 고스트 로보틱스라고 하는 이제 로봇 업체를 또 인수를 했었어요. 총 지분의 60%를 인수한 만큼 이걸 이제 작년에 했었기 때문에 이 방산 관련 또 로봇 시장으로의 진출을 좀 놓고 봤을 때는 이 기업 또한 장기적으로 로봇에 대한 모멘텀으로 인한 성장을 좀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이 기업도 보면 상승 추세 그대로 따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막 올라갈 때 급하게 따라잡기보다는 오히려 추세 하단 부분에서 사모으고 상단 부분에서 좀 파는 이런 식의 좀 4848 전략을 활용을 해보면은 괜찮을 수 있겠다라고 해서 오늘은 크게 씨메스 클로봇이라고 하는 로봇 소프트웨어 업체와 함께 LIG 넥스원이라고 하는 또 방산 관련 로봇 기업까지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참고로 오늘 같이 공부한 로봇 기업들은 단기적으로 보기보다는 좀 더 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아직 로봇 관련해서 실제 뭐 흑자 전환을 낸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의 성장 잠재력을 보면서 이 기업들이 실제 이제 영업이익을 찍는 순간부터 더 뭔가 주가가 탄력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호흡을 길게 가져가 보시면은 괜찮을 만한 로봇 기업들이라고 생각이 드니까요. 한번 여러분들께서도 각자 관련 기업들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워낙 제가 2023년부터 로봇을 계속 좋게 봤던 게 있었기 때문에 올해에도 다시금 로봇이 시장에 또 주도주 역할을 하는 상황 속에서 로봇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다양하게 또 말씀드릴 수 있는 영상 앞으로도 제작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행복한 부자 행복되세요. 뿅.